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매출은 항상 늘 제자리. 제이의 수익 모델이 없을까요? 제이온이 오토캐시로 해답을 드립니다. 필요한 제품을 매월 정기구매를 신청하기만 하면 쇼핑몰 전체 매출에 따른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매월 오만 원 이상 제이온 제품을 오토캐시로 신청하면 연금성 수익을 꾸준히 받을 수 있습니다. 오토캐시로 구매하면 쇼핑몰 전체 매출액에 대해서 캐시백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본인의 회원을 쉽게 유치하고 쇼핑몰에서 회원들이 오토캐시로 제품을 구매할 때마다 구매 대금의 최대 육 퍼센트를 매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본인이 직접 모집한 회원뿐만 아니라 나와 내 친구들로부터 연결된 모든 회원이 쇼핑몰에서 물품을 구매할 때마다 각각의 회원들로부터 최대 육 퍼센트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멤버십은 무제한으로 확장되기 때문에 오토캐시 회원이 늘어나면 내 수익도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. 캐시백은 이월 십일에 지급되며 나를 포함한 나와 연결된 모든 회원들의 캐시백도 최대 이십 세대까지 압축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나의 합리적인 소비를 오토캐시로 바꾸면 일, 이 년 후 자동차를 바꿀 수 있고 아파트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멋진 삶을 디자인하겠습니다. 제이온 오토캐시.